민형사소송법 개정에 따라 십일월 십팔일부터 수용자가 법원에 직접 출석 없이도 교정시설 내 카메라와 마이크 장비를 활용해 영상으로 재판을 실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호송 계획에 따라 직원들이 출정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매일 사고 예방을 위해 긴장의 연속입니다. 우선 수용자 신체 검사를 철저히 실시하고 도주 방지를 위해 보호 장비를 착용시키며 연승까지 합니다. 대기하고 있는 호송 차량에 차례대로 탑승한 뒤에는 호송 개호를 위한 직원들과 법원으로 출발합니다. 법원 도착 후 수용자들은 대기실로 이동해 보호장비를 착용한 상태로 대기하고 있다가 해당 법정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법원 출정 업무는 수용자 신체 검사와 도주 방지를 위한 보호장비 사용, 많은 호송 인력 투입 등 복잡한 절차를 거치고 있는데요. 올해 십일월 십팔일부터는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수용자가 법원에 직접 출석하지 않고도 교정시설에서 영상으로 재판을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직 모든 재판을 영상으로 진행할 순 없지만 개정 법률에 따라 민사재판에서는 변론 준비기일 또는 신문기일, 변론기일, 증인신문에서, 형사재판에서는 구속의 이유 등 고지, 증인신문, 공판준비기일에서 원격 영상재판이 가능해졌습니다. 현행 법령상 허용 요건을 충족하는 대상 중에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전파 우려로 재판 출석이 어려운 경우, 교정기관과 법원 간 원거리로 재판 출석이 어려운 경우, 수용자 거동 불편 등 건강상 재판 출석이 어려운 경우, 수용자의 심리적 부담으로 정신의 평온을 현저하게 잃을 우려가 있는 경우, 기타 부득이한 사유로 재판 출석이 어려운 경우에는 재판부의 수용자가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의견서는 수용자가 직접 작성하여 담당 근무자에게 제출하며 출정 업무 담당자는 취합하여 재판부에 우선 팩스로 보낸 뒤 원본은 재판부에 직접 전달하거나 우편으로 발송합니다. 이후 법원에서 기일을 정하여 해당 기관과 수용자에게 통보합니다. 이처럼 교정기관 원격 영상재판 도입으로 감염병을 예방하고 신속한 재판 진행으로 재판받을 권리가 보장됩니다. 또한 보호장비 사용과 장거리 이동이 감소되어 수용자 인권 향상에 도움이 되며 출정 중 발생 가능한 교정사고와 시간, 경제적 비용을 줄일 수 있어 기대 효과가 큽니다.
앞으로 교정본부는 원격 영상재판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이며 인권 존중을 바탕으로 하는 교정행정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철수입니다.